Hello, my name is Sung, and I am a 33-year-old Korean adoptee who has been living here in the U.S. since I was 6 years old. I was brought to the U.S. by my aunt because I was being severely abused by the people my birth mother left me with.
지난주 Sisa Hanta 팀으로 전해진 영상 하나, 자신이 무국적자 입양인이며 현재 추방 위기에 놓여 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And my biological father was here in the U.S. at the time, but for reasons unknown, he couldn't bring me in himself.
시민권을 획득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은 미국에 있는 생모를 찾는 것. 만약 조씨가 18살이 되기 전 생모가 시민권을 땄다면 가능한 얘기입니다. 미국에 입양돼 지금껏 미국에서 자랐지만 이제와 시민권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안 조씨. 조씨가 이 사실을 안 것은 2년 전 미국 출생증명서가 있기에 당연히 시민권자인 줄 알았습니다. Military ID도 운전면허증도 있었지만 지금은 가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랫동안 믿어왔던 미국이라는 나라에 배신감마저 든다고 합니다. 그렇게 조씨는 희망이 없는, 미래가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단 조씨에게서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렸을 때 미국으로 입양됐지만 시민권이 없는 입양인들은 오늘도 추방 위험 속에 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무국적 입양인이 생기게 된 원인과 문제점, 그리고 해결 방향까지 저희가 짚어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김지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롤로그에서 조씨의 안타까운 사연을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조씨처럼 시민권이 없는 입양인들은 얼마나 있나요?
네, 1955년부터 2016년까지 다른 나라에서 미국으로 온 입양인 전체 입양인 수는 약 35만 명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꽤 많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우리가 다룰 시민권이 없는 입양아는 약 3만 5천 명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요.
네.
이 중 한인은 18,600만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이는 전체 무국적 입양아 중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법적으로 왜 시민권 취득 절차를 거치지 않은 겁니까?
네, 몇 가지 케이스로 정리를 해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부모가 몰랐을 경우입니다. 가정법원에서 귀화 신청을 완료를 해야 되는데 이 절차를 몰랐거나 중간에 파양된 경우가 있고요.
네.
또 서류가 부족해서 흐지부지 넘어간 경우, 이 서류가 부족한 측면은 당시 입양 절차가 소홀했기 때문인데요.
네.
그리고 그 당시 입양이 되는 분들이 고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출생증명서나 이런 서류 자체가 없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시민권을 신청하려면 서류가 있어야 신청을 하는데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피해를 본 사례들이 많습니다.
이모나 뭐 작은 아빠나 손을 잡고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실제 미국에 현재까지 입양이 12만 3천 명 정도가 되는데요. 전체 20만이 조금 넘는 해외 입양 가운데 한 60% 이상을 차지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12만 3천 명 중에서 약 한 1만 8천 명 정도가 이렇게 시민권이 획득을 된 건지 안 된 건지, 시민권을 획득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게 이제 미국에 있는 4대 입양 기관을 통해서 우리가 파악을 이렇게 보건복지부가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18,000명 중에서 한 4,000명 상당은 실제 시민권이 갖고 있지 않은 걸로 이렇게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제도적 이슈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입양 절차가 어땠길래 피해 사례들이 발생한 건가요?
네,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 이 미국으로 입양되는 아동에게 주어지는 비자는 크게 IR3 비자와 IR4 비자로 나뉘어집니다.
네.
먼저 이 IR3 비자의 경우 양 부모가 입양아의 출생 국가로 와서 입양 절차를 완료하는 경우 주어지고요. 이 경우에는 미국 시민권이 자동으로 부여가 됩니다.
네.
하지만 IR4 비자의 경우 이야기는 좀 다른데요. 양부모가 입양아의 국가로 오지 않아도 입양기관이 대신 절차를 완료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경우 양부모가 미국에서 입양 절차를 완료해야만 시민권이 주어집니다. 지금 추방 위기에 내몰린 입양인들이 바로 이 IR4 비자를 받고 온 케이스인데요.
네.
네, 국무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01년 이후 2013년까지 미국으로 입양된 한인 입양아들 중 99%가 이 IR4 비자를 받았다고 합니다. 2012년 기준으로 한국은 IR4 비자를 가장 많이 받은 나라로 집계가 돼 있고요.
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2000년대에 개정된 이 아동시민권법으로 관련 문제가 해결됐다는 태도를 보이다가 2013년 문제점을 인지하고 이후부터는 IR3 비자로 완전히 전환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2013년 이전 입양아의 경우 여전히 국적 취득을 하지 못하고 추방 위기에서 자유롭지 못하게 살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원래는 정부가 입양아들의 국적 취득 상태를 끝까지 확인해야 하는데 어떻게든 당시 고아들을 보내려고만 했지 끝까지 책임을 지지 않았죠. 어떻게 보면 이 입양인들도 피해자들인데 지금까지 이분들을 구제하기 위한 노력이 혹시 있었나요?
네, 2001년 2월 발효된 현행법 아동 입양인 시민권법이 통과가 된 적이 있는데요.
네.
2000년 이후에 미국에 입양된 이들에게 자동으로 시민권을 부여하는 내용입니다. 제정 당시 18세 미만인 입양 아동과 청소년에게 자동적으로 시민권을 부여하는 내용이었는데요. 하지만 당시에 18세 이상인 입양인들, 다시 말하면 1983년 이전 출생자들은 이 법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각지대에 놓이게 된 건데요.
그렇죠.
이를 개정하기 위해 지난 3월 8일 연방 상원의 메이지 히로노 의원과 로이 블런트 의원이 초안을 공개를 했고 민주공화 상하원 양당에서 모두 이거를 지금 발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번 개정안은 이 사각지대에 놓인 입양인들에게 자동으로 시민권을 부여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고요. 적법하게 미국에 거주 중인 입양인의 경우 별도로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소급해서 자동으로 시민권을 주자는 게 이 입양인 시민권법의 골자입니다.
사실 앞서 말한 아동 시민권법에 이어 입양인 시민권법 제도가 시도가 있었는데요. 이제 오바마 정부 때 이제 진행이 되다가 이제 정권이 바뀌면서 이제 올스탑이 된 건데 여전히 이민단체를 중심으로 입양인 시민권법 이제 ACA라고 하죠. 를 통과시켜야 한다는 의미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연방정부의 ACA법이 상정돼 있고요.
그렇죠.
하지만 이번에도 통과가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를 지지하기 위해서 LA 시의회와 글렌데일 시의회 그리고 최근 캘리포니아 주의회에서까지 지지 결의안을 채택을 했지만 사실 이게 입양인 시민권법의 조속한 통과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내용을 말 그대로 지지만 하는 거지 이게 법적 효력을 갖거나 하는 건 아닙니다. 이런 움직임에도 아직 연방정부 차원에서 발의된 이 구체적인 법적 개정안은 어떻게 보면 사실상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시민권이 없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미국에서 살아가려면 시민권 없이 제한이 좀 많지 않습니까?
네, 입양인의 경우는 전부 case by case입니다. 조 씨의 경우 military ID도 있고 운전면허증도 있지만 이 연방 차원에서의 기록이 없는 건데요.
네. 그렇죠.
당연히 운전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와이프만 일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세부적으로는 학자금 지원이나 뭐 주택 구매 시 보조금 혜택을 받지 못하고 공공서비스와 여권 그리고 투표권도 없다고 저희에게 고충을 털어놓았습니다.
I spent all of my adult life in prison, and before that, I was running the streets. I had no control over my life. I was involved with, from all the abuse, from all the hardships, from the drug abuse, from all the gang life. I really didn't have proper control. So after I was released from prison, like I became a new man. I got to experience my adult life, being a free person. But this thing is kind of like inconveniencing because it's not, because I can't really move forward.
그리고 제가 이렇게 사례 수집을 하면서 정말 기억에 남는 케이스도 있었는데요. 한 입양인의 사례는 둘이 형제인데 형은 시민권이 있고 동생은 시민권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당시 입양 기관에서 동생 서류를 분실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시민권을 받지 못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런 건 입양 기관이나 아니면 정부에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입양 기관이든 정부든 1차적인 책임이 있는 곳에 허점이 절실히 드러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일단 미국 정부 쪽에서도 이런 무국적 입양아들을 지원하는 제도가 마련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그렇죠.
아직 연방 차원에 상정돼 있는 입양인 시민권법 통과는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주 차원에서 얼마 전에 최석호 의원이 발의한 AB 724 법안이 있었습니다. 뭐 내용을 간단히 설명하면 당시 이 기회를 놓친 부모들에게 60일 동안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2차적으로는 90일 동안 입양 기관의 책임을 묻는 그런 법이었는데요.
네.
시민권 서류 분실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것은 그 다음 문제라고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앞으로 그 소급해서 하는 것은 이 법안이 서명이 돼서 발효가 되면은 2단계로 retroactive 소급해서 그걸 적용을 할 수 있도록 다시 법안을 제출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법안마저도 지난 9월 30일 통과가 됐어야 하는데 이 제리 브라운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이제 새로 다시 진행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제 생각에는 내년 이제 주지사가 바뀌기 때문에 특히 전 샌프란시스코 시장이었던 개빈 뉴섬이 이제 우승한다면 다시 이 법안이 상정이 돼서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정치적 이슈와는 별도로 이민 단체들에서 꾸준히 이런 입양인들을 지원하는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지난달 LA 총영사관에서도 이런 시민권 미취득 입양인을 지원하는 행사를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미 전역에서 이 한인뿐만 아니라 모든 입양인들이 모였는데요. 여기서 현 입양인 시민권법의 문제점은 무엇인지 또 어떤 점이 개선돼야 하는지 이런 의견들을 나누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Of course, we're naturalized. We all had citizenship. I just sort of assumed it, not even thinking that this was a challenge that existed out there. Like, because adoption itself is sort of arbitrary in the sense that people sometimes refer to it as a lottery because it is that random. Like, that just as easily could have been me. Like, I just as easily could have been somebody like Adam Crapser, who ended up living in an unstable situation growing up, and leading to a point where I would be at risk and ultimately deported from the United States.
자신의 스토리를 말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입양인들도 있었고요. 지금 보시는 분은 5살에 입양을 왔는데 문화적, 언어적 차이 때문에 입양 부모가 거절을 해서 또 다른 가정으로 보내졌다고 합니다. 그 가정에서는 또 학대를 당했었고요. 14살 때 그 집에서 나오면서 그쪽 부모가 일방적으로 통보하듯이 시민권이 없다고 알려줬다고 합니다.
The last thing my adopted mother said as she went out the door is, "Oh, by the way, you don't have your citizenship. Good luck with that." At 14, I didn't know what that meant. I didn't understand what it meant or what the impact was. I think Accountability is on both sides. There has to be accountability on the Korean side. There has to be accountability on the American side. There has to be understanding and education. There has to be compassion for the kids. We didn't have control of our situation as being adopted.
네, 저 행사가 있던 날 입양인 권익 캠페인을 주도하고 있는 조이 킴 씨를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조이 씨는 생후 7개월에 미국에 왔다가 25살이 되던 해 여권을 만들려다가 자신이 시민권자도 아닌 무국적자인 사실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Well, the current status of the bill is that it is stalled in the respective chambers' judiciary committees. The bill is being looked at by various members of Congress who have posed objections to certain aspects of the bill. They have proposed amendments that would essentially reduce the amount of coverage in the bill. And at this point, we are essentially making sure that those amendments are constitutional. Our team of lawyers are looking at them, and then we will decide whether or not there is an appropriate response to that.
김 디렉터가 언급한 것처럼 지금 연방의회에 있는 각 소위원회에서 이제 개정안이 의논되고 있는데 이 입양아의 보호를 좀 줄이려는 움직임이 있어 좀 걱정이 되는데요. 이번 사례를 통해서 저도 한 분이 기억이 납니다. 2년 전 한인 이민단체에서 기자회견을 하던 한 입양인의 모습이 생각이 나는데요. 이 여성도 50대 중반의 나이로 미국 시민권이 없는 서류 미비자의 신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당시 저희가 취재를 갔었는데요. 이 에밀리 원에키의 경우 입양 당시 한국 주재 미 대사관으로부터 입양아의 국적이 미국이라고 확인을 받았지만 정작 이민국은 이러한 사실을 인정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I had two deportation orders, and my mother explaining that the U.S. Embassy in Seoul, Korea at the time of 1964, they gave us naturalization, which my mother did, but there's a lot of lost documentation. In 1964, there was no computer system.
제도적으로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에 트럼프 정권으로 교체되면서 ACA 통과가 불투명해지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 정권이 이민법을 강화시키면서 한인 입양아들은 추방 위기 속 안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다 보니 안타까운 사례가 최근 언론들을 통해 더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보통 부모들이 아이를 입양할 때 시민권 신청 절차를 몰라서 문제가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최근 캔사스 지역 신문을 통해 보도된 한인 입양인의 사연도 양아버지가 해외 파병을 이유로 시민권 신청 절차를 미뤄오다가 딸을 한국으로 보내야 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 아버지는 캔사스 주법에 따라 18세까지 입양에 의한 시민권 신청이 가능하다는 말만 믿었는데 이 연방법이 문제가 됐습니다. 연방법에 따르면 입양된 외국 출생자의 시민권은 만 17세 이전에만 가능하다고 명시돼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연방법과 주법이 다른 것이 문제가 되는데요. 이미 추방당한 사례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30에서 40명의 한인 입양인들이 실제로 한국으로 추방됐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추방이 되면 이 입양인들은 정말 한국어를 한마디도 못하는데 낯선 땅에 홀로 떨어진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은데요. 너무 유명한 애덤 크랩서 사례도 있죠.
그렇죠.
간혹 범죄에 연루돼 본국으로 추방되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이 애덤 크랩서의 경우 3살 때 미국에 입양이 됐는데 37년간 미국에서 살다가 지난 2016년 10월 이민재판에서 결국 추방 결정을 받았었습니다.
이렇게 적응을 못해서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도 좀 있지 않습니까?
네, 지난 2012년 미국에서 추방돼 한국에서 생활하던 김상필 씨가 안타깝게 자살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네, 저도 기억하는데요.
네, 김 씨는 1984년 입양 당시 부모가 시민권 취득 절차를 거치지 않아서 무국적자 신분으로 살아왔습니다.
네.
이후 범법 행위로 경찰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이 무국적자 판정을 받았고요. 강제 추방이 됐습니다. 한국에 추방된 이후에도 자신에 관한 기록을 찾으려고 5년 동안 여기저기 헤매고 다녔다고 하는데요. 결국에는 이 투신한 사건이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도 사실상 추방자였던 거죠.
그렇죠.
죽음을 막을 가족도 또 마음을 나눌 친구도 없었고 이 불행을 되돌릴 만한 사회적 보호 장치도 없었던 겁니다. 이 당시 입양인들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공개 서한을 보내기도 했는데요. 이 서한의 내용은 국제 입양될 수밖에 없었던 전후 한국의 극심한 빈곤을 이해는 하지만 그것이 자신들이 미국에서 겪어야 할 이 불평등을 정당화하진 않는다며 한국 정부의 도움을 호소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만약 한국 정부가 개입을 한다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나요?
네, 먼저 외교적 노력이 있겠는데요.
네.
지금 이 연방의회에 상정돼 있는 ACA 법안 통과를 위해서 의원들을 대상으로 정부적 차원에서 설득을 해줄 수 있는 게 있겠고요.
네.
한국 정부가 이 한국계 입양인들의 미국 시민권 취득과 입양 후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이 내용은 입양인 권익 캠페인을 비롯한 여러 이민단체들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냈던 서한에도 포함이 되어 있는 내용이고요.
네.
물론 입양인들의 법률 지원과 재정 지원도 해줄 필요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분들은 그 어느 쪽에서도 지금 보호를 못 받고 있는데, 그리고 또 추방 위기 속 안에 이제 불안정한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 나라 정부에서 협조를 하고 이제 책임을 져야 하는 일인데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한인 입양인들이 한국으로 추방됐을 경우 한국 정부에서는 어떤 지원을 지금 지급하고 있나요?
네, 지난해 한국보건복지부가 헤이그 입양협약에 서명을 했습니다.
네.
국회 입법 비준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헤이그 입양협약이란 태어난 나라에서 가장 먼저 보호받을 권리를 명시하고 이 입양기관이 아닌 양국 정부가 이들을 책임진다는 내용입니다. 사실 2013년에도 이 협약에 가입을 하려고 했지만 준비 부족 등으로 실패했었다고 합니다.
이 헤이그 입양 협약이라는 것이 지난 1991년부터 채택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한국은 20년 넘게 지금 이것을 통과 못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98개 나라가 비준한 이 헤이그 협약에 한국은 아직도 가입을 하지 못했고요. 한국 정부 차원에서 시행착오 끝에 지금 비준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우리 보건복지부가 헤이그 아동협약, 헤이그 입양협약에 서명을 했고요. 현재 이제 국내에서 이제 국회 입법 비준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비준이 되면 실제 추방돼서 오시는 그 입양아분들을 위해서 이제 임시 그 쉘터, 임시 주택이라든지 또는 그 의료 진단, 또 그 밖에 생활비 뭐 이런 혜택이 좀 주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빨리 우리가 이루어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이 밖에도 LA 총영사관에서는 연방 상하원에 상정돼 있는 이 입양인 시민권법 통과를 위해서 민주공화 양당의 정치인들을 만나고 설득하는 과정에 있다고 합니다.
지금 6분 이상의 상하원 의원을 만났고요. 그다음에 의원 보좌관실까지 합치면 한 10여 군데 이상을 직접 방문해서 입양아 시민권법이 채택될 수 있도록 공동 후원 또는 지원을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민주당, 공화당 합쳐서 18분의 의원들이 지금 공동 후원자로 나서고 있고요. 그래서 지난 어느 때보다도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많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좀 갈 길이 멀고요.
누군가는 책임져야 할 일들인데 입양기관에서는 따로 지원 주는 것이 있나요?
네, 재정적으로 지원은 못 해주지만 대사관 등과 협력해서 추방당했을 때 이 입양인들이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최소한의 노력은 하고 있었습니다.
When we do know about someone who's being deported, particularly to Korea, we want very much for them to reach out to us. We will help them in any way that we can. And I also think that the Korean government is trying to do that as well.
이 정부나 입양기관 차원에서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이 행사에서 실제 입양인들을 낳아준 부모를 찾아주고 있는 개인을 만나봤는데요.
네.
이분도 제도적 문제를 지적을 했습니다. 한인 입양인 전체를 보고 얘기를 한다면 이 60년대와 80년대 사이에 한국이 어려웠던 시절에 입양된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이분들이 이제는 모두 30대 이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분들이 자신들의 뿌리를 찾아서 이제 한국을 방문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분들에게 우리가 손을 내밀어줘야 할 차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입양인들을 만나다 보니까 입양인들의 아픔이 많잖아요. 어떤 가족에 대한 그리움, 또 한국에 대한 오해, 또 현실에 대한 아픔을 같이 얘기하면서 그런 아픔을 나누고 또 가족을 찾는데 적극적으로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입양기관은 입양기관의 어떤 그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들을 해외로 이렇게 보냈지만 이 아이들이 가족을 찾는 일은 입양기관이 혼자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국가에서 이제 책임을 져야 되지 않겠느냐. 국가적 차원에서 관심을 갖고 하나하나 상담도 하고 이분의 아픔이라든지 고통을 같이 나누고 이분들이 필요로 한 부분이 뭔가, 입양된 분들이 정말 원하는 것, 또 앞으로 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어떤 제도적이나 사회적으로 같이 한마음 돼서 좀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죠.
이렇게 각자의 위치에서 이들을 가족으로 생각하면서 지원을 해주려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입양인 시민권법이 지금 연방에 상정이 돼 있으니 개정안 통과를 위해 한인 사회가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하겠고요.
네.
또 정계에 있는 한인 정치인들은 이 이슈가 얼마나 중요한지 목소리를 내주고 사회적, 정치적으로 자꾸 이슈를 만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I told them at the end of the day, like, I have 100 reasons to go back to Korea, but I have like one reason to stay, and that's because my wife, I love her and I want to be with her. Like, I was scared too after I found out. Yeah, it was really hard for me. The way I've lived my life, it's like, okay, this is the worst thing that could happen, so you have to like prepare for it. And my wife, she hates that because like I always think of the worst case scenario, and what I do is I try to get my mind used to it. Because the U.S., they're supposed to stand for the guardians of human rights and democracy. So for me, a convicted felon, who's uneducated, for me to tell this government to do the right thing is just unbesetting, I guess.
네, 이 조 씨의 경우 지금 이민 변호사와 시민권을 받을 수 있는 절차를 지금 상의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중 가능한 한 가지 방법이 미국에 거주하는 조 씨의 생모를 찾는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 조 씨가 18살이 되기 전에 이 생모가 만약에 시민권을 딴 상태였다면 조 씨에게는 자동적으로 시민권이 부여가 되는데요. 이마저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일단 조 씨는 생모를 만나길 간절히 원하고 있었습니다. 어릴 적 생모와 찍은 사진은 교도소에 있을 당시 다 버려졌고요. 하지만 자신의 팔에 있는 큰 점을 보면 엄마가 자신을 알아볼 것이라고 저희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조 씨가 엄마를 하루빨리 만나서 한국으로 추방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 씨가 말한 대로 민주주의를 중요시하고 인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미국에서 이런 기본적인 인권 문제가 발생하는 것 자체가 모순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인사회에서도 연방의회와 협력을 해서 하루빨리 솔루션을 찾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흔히 두 번 버려졌다고 얘기하는 무국적 한인 입양인들. 이들의 나라는 어디일까요? 시민권이 없는지도 모르고 30년 이상을 미국인으로 살았습니다. 입양인들도 분명 피해자이지만 정작 이들을 이렇게 만든 가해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입양 부모도 입양 기관도 정부도 책임을 미루거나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선 연방의회의 문제를 꾸준히 제기하고 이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정부 차원의 울타리를 마련해줘야 할 것입니다.